안녕하세요. 사단법인 코드의 윤종수입니다. 제가 몇 년 전에 체인지온에서 한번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때도 변화하는 환경, 특히 네트워크에서 연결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전에는 이루지 못했던 것을 이루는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. 이번에는 또 그로부터 세월이 흐른 지금 변화된 환경 속에서 또 우리들이 어떻게 모여 무엇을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변화된 환경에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그 얘기를 한번 하고자 합니다. 사실 사단법인 코드가 그전에는 씨씨코리아였는데 이런 변화된 환경 하에서 새로운 모습을 갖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 경험을 한번 나눠드리고 저도 여러분들로부터 좋은 말씀을 많이 들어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체인지온 이번에 십 주년이 된다고 들었습니다. 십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계속해서 좋은 인사이트를 가진 분들의 좋은 말씀을 많이 들려주신 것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번 십 주년 행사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에서 저도 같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